짠! 예뻐. 얘는 아뜰리에, 난 얘는 사진을 보고 진짜 딱 그냥 아 이건 내 안녕 여러분. 생각보다 되게 빨리 온, 어, 선정스런 쇼핑하울 영상이야. <laughs> 본격적으로 어, 겨울 준비하는 쇼핑하울 영상인데 오늘 약간 반말로 하고 싶네. <laughs> 그냥 편하게 후딱후딱 찍고 어, 내 목소리 들으면 알다시피 내가 지금 컨디션이 코가 엄청 막히고 컨디션이 진짜 안 좋아. 아무튼 몸이 이렇게 잘 안 따라와 주다 보니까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해볼게. 간단하게 내 근황을 얘기하자면 어, 나는 십 년에 한 번 걸릴까 말까, 감기 진짜 아플까 말까 한 그런 건강함의 대명사거든. 사실 이수한테 옮은 거야. 이수가 저번 주 한 주 내내 너무 아팠고 어, 막 열까지 오르고 했는데 다행히 열은 금방 내렸었는데 이수도 똑같이 코가 엄청 흐르고 있거든 지금. <laughs> 근데 똑같아 나도 상태가. 그래서 애기 엄마는 어쩔 수 없어. 이제 애기 보느라고, 어, 다 옮고 그랬는데 하, 빨리 몸이 괜찮아져서 좀 이게 막 원래대로 내 몸 상태를 찾고 싶어. 그래서 운동도 못하고 지금 되게 답답해. 음, 운동 시작했거든. <laughs> 지금 그동안에, 어, 근황이 좀 다양하다. 어, 운동도 시작하고, 어, 다이어트도 나름 하고 있긴 한데, 음, 잘 안 되네. <laughs> 아, 그리고 이번 감기가 되게 세. 진짜 너희들, 구독자 너희들? <laughs> 구독자 너희들 진짜 조심해. 진짜 이번 감기 엄청 세고 특히 이제 애들, 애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그 열감기나 코감기가 대유행이란 말이야. 어, 그래서 보면은 다 반응이 약간 증상이 비슷해. 그리고 어른들한테 옮겨와도 <laughs> 비슷하고. 그래서 다들 이제 진짜 감기 조심하고 침 삼킬 때 목이 뒤지게 아파 진짜. 그래서 내가 차를 가지고 왔거든. 이거 차를 조금 마셔가면서 할게. 내 목이 너무 아파. 진짜 침 삼킬 때마다 여기 치고 싶은 거 알아? 너무 아파서. 내가 오랜만에 또 카메라 이렇게 켜니까 말이 너무너무 많아졌어. 막 얘기를 너무 하고 싶었거든. 그동안에 어, 너희들이랑 약간 소통도 진짜 너무 못한 것 같고. 이게 애기 키우니까 이런 시간이 없어, 그치? 이렇게 내 근황이나 내 생각이나 이런 걸 공유할 시간이 진짜 적은 것 같아. 왜냐면 애기 재우고 이러면은 나 같은 경우는 뭐 편집을 하거나 뭐 개인적인 보-, 시간을 보내고 또 막 지치, 지쳐 쓰러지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, 음, 그동안에 이런 시간이 없어서, 어, 좀 서론이 길어졌는데 그냥 가볍게 그냥, 어, 내 친구가 뭐 샀는지, 뭐 샀는지 그냥 보는 재미로 봐줬으면 좋겠어. 어, 일단 옷을 먼저, 아니다. 일단 내가 하고 있는 거 먼저 보여줄게. 나 지금 머리띠 하고 있잖아.
이거 저번에 소개한 거랑 똑같아. 근데 벨벳 소재로 새로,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여기 사장님께서 하나 보내주셨거든? 여기 사장님이 갑자기 주문량이 확 늘어가지고 수소문을 막 했대. 어, 어디서 보고 이렇게 주문하시냐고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보셨나 보지? 그래서 감사하다고 어, 이렇게 선물을 또 보내주셨네. 이거 한 가지가 아니고 여기 목걸이도 보내주셨어. 목걸이 두 개랑 어, 엄청나게 보내주셨는데 그거는 내가 이제 선물 받은 것도 소개하면 또 시시하니까, 그치? 그거는 이제 내가 출근하면서 어, 출근샷으로 좀 보여줄게. 골드 줄 한, 한 개랑 이렇게 쌀알 진주? 검정색 티에다가 딱 하면은 뭔가 포인트 되고 귀엽고 어, 그런 것 같아. <laughs> 근데 이게 매듭이 되어져 있더라고. 처음에 이거를 풀라고 엄청 막 하다가 이거는 불량 같은 거야. 그래서 어, 이 사장님이 어? <laughs> 나한테 불량을 그냥 처리하려고 이렇게 보내셨나? 이러고 약간 그렇게 오해를 했어, 내가. 막 음, 그렇게 안 보이, 안 보였는데 막 이러면서. 근데 다음날 내가 물어봤지. 이거 불량인 것 같다 아무래도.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된 디자인이래. 이렇게 매듭으로 하나 이렇게 묶여져 있는 게 포인트? <laughs> 패션은 어려워. <laughs> 어. 어, 아무튼 요렇게 해서 귀여운 진주 목걸이랑 이렇게 머리띠 보내주셨고, 어, 앞으로도 번창하길 바라겠습니다, 사장님. 그 다음에 이제 옷을 좀 보여줄게. 옷은 많은데 그냥 내가 진짜 딱 보여주고 싶은 거 위주로만 어, 좀 보여주도록 할게. 이번 달에 또 그 사이에 너무 많이 뭔가를 사가지고 짠! 이렇게 보여주면 모르겠지? <laughs> 시아주라는 브랜드의 슬랙스 두 가지를 샀어. 맨 처음에 블랙을 샀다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. 그래가지고 베이지도 추가로 구매를 했지. 나는 사이즈를 라지를 입어. <laughs> 어, 일단은 배가 아직 복부가 아주 풍만하고 엉덩이가 좀 있는 편이라서 M도 맞거든? M도 맞는데 진짜 맞아. <laughs> M도 맞는데 너무 타이트한 그 나는 그런 느낌이 싫어서 약간 루즈하게 입고 싶어서 난 L을 선택했고, 그냥 보통 육십육 입으면 M 입으면 돼. 핏이 너무너무 예쁘고 일단 원단이 되게 탄탄해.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슬랙스 느낌이 아니야. 약간 촉감은 추리닝 느낌. 아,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기모가 살짝 있고 추리닝 그런 재질이거든? 되게 두꺼워. 그래서 한겨울에 진짜 얘만 주구장창 입을 것 같은 느낌이 팍팍 와. 나는 시아주라는 <laughs> 브랜드를 처음 들어봤거든. 시아주, 시아주, 사야주 <laughs> 이러면서 친구들이랑 장난쳤는데 어, 더블유 컨셉에 입점이 되어 있고 또 색깔도 되게 다양해. 카키 브라운, 네이비, 차콜, 블랙, 애쉬, 베이지 이렇게 다섯 가지나 있네.
기모 들어간 그 슬랙스에 대한 나는 약간 편입견, 선입견이 있거든. <laughs> 편입견이 뭐야? 선입견이 있는데 하체 그 핏을 망친다는 나는 선입견이 있어. 기모라는 거에 대해. 기모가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어, 굉장히 핏이 예쁘고 딱 떨어지고 멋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한번 믿고 어, 구매를 해봐. 입으면 아, 내가 인스타에 스토리에 이거 시아주 팬츠를 공유를 했는데 디엠이 진짜 많이 왔어. 너무너무 잘 맞고 너무너무 예쁘다고. 내가 깔별로 두 개를 샀다는 거는 그냥 믿고 사면 돼. 가격도 되게 괜찮아. 육만 원대. 그 다음에 진짜 빨리 소개할게. <laughs> 자라에서 구매한 니트야. 근데 얘는 내가 반품하려고. 반품하는데 왜 보여주냐? 예쁘긴 예뻐. 예쁘고 나한테 엄청 잘 어울려. 반품하지 말까? 아니 아니야. 내가 왜 반품하냐면 난 이런 이제 두꺼운 니트는 손이 잘 안 가더라. 예쁘긴 한데 이거 사놓고 한 두 번 입을까 말까 할 거야 아마. 왜냐면 이렇게 두꺼운 거는 뭔가 이렇게 두꺼운 걸 입고 코트를 입으면 핏도 별로고 더 뚱뚱해 보이는 것 같고 그냥 화면 보고 이렇게 어? 혹해서 사긴 샀는데 이제 이런 옷들은 안 사야 돼. 나는. 아무튼 그냥 이거 뭐 이거 뭉쳐있길래 보여줬고 내 사랑 에토스. 에토스에서 진짜 진짜 많이 샀는데 한 이 주 기다렸는데 지금 안 온 게 하나 있어. 그 정도로 약간 어, 좀 많이 기다리게 어, 하는 <laughs> 브랜드인데 근데 기다릴만 해. 또, 또 오면은 또 만족해. 그래서 짜증나. 그래서 끊을 수가 없어. 뭔 말인지 알아? 이거 완전 베이직의 그냥 평범한 목티. 얘도 마찬가지로 내가 저번에 소개했던 그 맨투맨 니트 있잖아. 그런 것처럼 여기 이렇게 시보리가 들어가 있지. 여기 허리에도. 얇은데 안에 딱 티셔츠 입고 입으면 딱 좋을 그런. 어, 나 그냥 요즘에 이렇게 얇게 여러 개 겹쳐 입는 게 좋더라고 그냥. 그리고 짠! 이 바지 진짜 진짜 개만족. 이 바지 너무 예뻐. 이 바지는 옆에 이렇게 밴딩이 되어 있어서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고 이렇게 패턴이 굉장히 멋, 멋져. 되게 멋쟁이 바지야. 이거 핏도 진짜 예쁘고 어, 이거 입으면은 약간 나 스스로가 되게 멋부린 것 같고 어, 출근할 때 되게 기분 좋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이거 되게 자주 입었어. 못 입게 될 것 같잖아. 나 솔직히 이거 한 몇 번 입겠나 했었는데 되게 잘 입어. 일주일에 한 두 번은 항상 입었던 것 같아. 모든 약간 상의에 다 잘 어울리고 생각보다. 어, 요거는 에토스 제작, 제작 팬츠고 단추리 솥불 단추?
이게 되게 고급진 부자재래. 원단이 예술이라 어, 진짜 너무 예뻐. 근데 또 단점은 한겨울 되면 절대 못 입어. 왜냐면 되게 얇거든. 바람이 송송 들어오는 그런 재질이야. 빛이 통과될 정도로 되게 얇아. 퇴근할 때 바람 부니까는 춥더라고. 그래서 아, 이거는 얼마 못 입겠다. 그치만 이렇게 딱 간절기, 어, 봄, 가, 봄이나 가을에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그런 바지가 될 것 같다. 아, 그리고 다음은 저번에 어, 같이 주문했는데 사이즈가 미스로 와가지고 어, 기다려야 되겠다 했던 에토스 데님 팬츠야. 이것도 제작인데 이런 스트레이트 진 예쁜 거 구하기가 되게 힘들잖아. 근데 원단도 콘데님, 데님 그 원단 중에서 어, 제일 좋은 데님 원단일 거야 아마. 그렇지? From its beginning in eighteen ninety-one, Con Denim has been a leading supplier of denim to top denim apparel grounded in American heritage. 여튼 뭐, 어, 미국에서 어, 시작했고 굉장히 오래되고 어, 유명하고 좋은 브랜드에만 납품을 한다. 또 이런 얘기인 것 같아. 어, <laughs> 여기 이렇게 스웨이드 가죽 패치가 또 들어가 있어. 이게 또 어, 간지거든, 이런 게. 알지? 이 에토스 이렇게 딱 라벨 있고, 에토스는 일단 핏, 원단 그 두 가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고, 제작 상품은 특히나 더 약간 믿고 사는 것 같아. 판매 진행할 때마다 한 사오십만 원을 사게 되는 것 같아. 근데 이번에 겨울 상품들이 좀 나올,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굉장히 기대가 되면서 약간 무서운 거 알아? 또 얼마를 사게 될까? 내가 얼마를 지르게 될까? 그리고 어, 마지막으로 조거 팬츠를 좀 사봤거든? 또 겨울에는 기모 조거 팬츠 하나 있으면은 뭐 쇼, 슈퍼 갈 때나 애기 등원시킬 때, 하원시킬 때, 산책할 때 어, 정말 손이 많이 가잖아, 조거 팬츠가. 그래서 이번에 기모 들어간 걸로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하다가 여러 군데 이제 사이트 이렇게 들여다보고 뭐 리뷰 같은 거 보고 하다가 리뷰가 진짜 한 천 몇 개 있는 거? 어, 괜찮아 보이길래 하나 샀거든? 사실 나도 처음 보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한 거라서. 여기 어디냐면은 아, 트렌디 어패럴. 트렌디 어패럴이라는 곳에서 융 기모 옵션 추가해서 스턴 힙 조거 팬츠를 구매를 해봤어. 여기는 좋은 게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. 미니, 숏, 롱 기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나는 롱 기장을 선택을 했어. 뭐 완전 베스트 제품이고 어 진짜 리뷰가 삼천 몇 개야. 내가 보여줄게. 내가 지금 입고 있거든? 근데 내가 아까 말했잖아. 기모가 들어가면 뭔가 뚱뚱해질 거라는 그런 선입견이 있다고. 근데 얘는 <laughs> 뚱뚱해 보여. 나는 좀 별론 것 같아, 핏이. 생각보다? 뚱뚱해 보이지 않냐?
나 너무 반말했지 지금. <laughs> 내가 생각했던 조거 팬츠의 핏은 아니야. 뚱뚱해 보여. 별로. 너네들은 사지 마 그냥. <laughs> 밴딩은 어, 탄탄하고 아무튼 따뜻하긴 해. 그래서 뭐 안 입겠다는 건 아니고 또 배송도 엄청 늦었어. 한 이 주 걸렸어 얘도. 그래서 아 기다리다 받았는데 생각보다는 별로여서 조금 실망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입어야지 뭐. 이렇게 이 주 동안 기다렸는데 또 반품하기도 좀 그렇고. 반품할 거 그랬나? <laughs> 그 다음에는 이제 신발들. 하나, 둘, 셋. 세 가지? 어, 세 가지나 샀네. <laughs> 세 가지를 샀는데 이것도 보여줄게. 집안에서 신발 보여주는 게 제일 힘들다. 그 새거, 새거가 아니고 신었던 신발 보여주기 너무 힘들어. 신발 하나씩 보여줄게. 어, 벌써 찌질, 찌질 묻었네. 여기 이거 신고 흙밭을 좀 내가 다녔거든. <laughs> 짠! 예뻐. 예뻐. 유발 사일공이야. 유발 사일공 회색. 여기가 메쉬라서 겨울용은 아니야. 확실히. 바람이 솔솔 다 들어와서 발이 엄청 시리거든. 근데 너무 예뻐서 그냥 샀어. 내가 좋아하는 인스타 팔로우하고 있고 내가 좋아하는 모델이 한 명 있는데 어, 그 모델이 이걸 딱 신고 유럽 여행인가? 어디 가서 사진을 찍은 거야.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. 보자마자 나도 저거 사야지 하고 산 건데 어, 인터넷에서 사지 않고 나 그냥 백화점 가가지고 몇 가지 신어보고 비교해보고 샀거든? 근데 확실히 나는 쇼핑은 보고 하는 게 제일 좋긴 하더라. 어, 보니까 생각했던 모델? 내가 여기 가기 전에 몇 가지 이제 후보를 뽑아놨는데 다른 거에 비해 얘가 그냥 딱 찰떡이더라고. 그리고 내가 쿨톤이잖아. <laughs> 쿨톤에 또 요런 은색, 실버가 딱이라고. 얘 사기 전에 내가 친구들한테 사진으로 보여주고 나 이거 살까 말까 막 이렇게 고민했을 때 별로라 그랬거든? 근데 이제 실물로 딱 보니까 너무 예쁘다고, 실물이 너무 귀엽다고 막 그랬었어. 그리고 짠! 저번에 말했던 살롱드주 신발 왔어. 음. 이것도 이 주 있다 받았나? 어, 다 이 주네. <laughs> 근데 얘 약간, 아, 얘 예쁜데 내가 발등이 높나 봐. 어. 여기가 되게 아프다? 여기 매듭 밑에. 매듭 밑에 이 발등이 너무 아파. 막 짓눌리는 느낌이야. 깜짝이야. 이수 깬 줄. 내가 발등이 높은 것 같아. 그냥 보통 사람들보다. 보여줄까? 아닌가? 봐봐. 좀 높지? 이거 봐. 좀 높은 편인 것 같긴 해.
아, 그래서 고민이야. 어떻게 신어야 편하게 신을까? 환불은 뭐 할 생각 없고 너무 예쁘니까. 근데 또 예쁘게 신으려면은 불편한 거 좀 감수, 감수할 수 있어. <laughs> 힘을 내자. 얘도 긴 바지에 딱 신으니까 요 끝에만 보이더라고. 겨울에는 양말이나 스타킹 신고 신으면 얘가 양가죽이거든? 반질반질하니 되게 귀엽고, 그래서 후회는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 덜 아프게 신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. 내 발등을 깎을 수도 없고. <laughs> 진짜 너무 아프긴 하더라. 짠! 다음 신발은 클로그야. 귀엽지? 어, 난 얘는 사진을 보고 진짜 딱 그냥 아, 이건 내 거다. 바로 주문 고고 했지. 이거는 색상이 카키 색상 있고 베이, 베이지 색상 이렇게 두 가지 있는 걸로 내가 봤고, 가격이 십육만 육천 원인가? 어, 막 싼 편은 아니야. 근데 벤시몽 거다? 벤시몽에서 이런 것도 나와. 벤시몽 신발 알지? 약간 그 애기들도 많이 신고 말랑말랑해가지고 편안하게 생긴 거. 스웨이드 슈즈라서 비 올 때, 눈 올 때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. 이런 나막신은 비 올 때, 눈 올 때는 이런 거 신으면 그냥 미끄러지는 거 알지? 어, 죽음이야. 이런 거 신으면 안 돼. 그냥 얘는 날씨 좋을 때 <laughs> 신는 거고, 양털 느낌 나는 에코퍼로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둘러져 있고 안에도 다 퍼로 되어 있어. 그래서 되게 부들부들부들부들 느낌 되게 좋고, 이런 게 되게 무거울 것 같잖아. 이게 우드. 우드라서, 그리고 통굽이라서 되게 무거울 것 같은데 나도 솔직히 예상은 했다? 무거울 거라고? 근데 생각보다는 안 무거워. 생각보다는 안 무거워서 너무 놀랬고, 이 골드 스터드 짜자자자자자자 박힌 거 포인트. 귀엽지? 끈을 이렇게 뒤로 해서 딱 샌들처럼 신을 수도 있고, 요거를 이렇게 앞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. 뮬 스타일로 또 신을 수 있는 거야. 귀엽지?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two-way로 또 연출할 수 있는 클로그이고, 단점은 아침에 출근할 때 되게 조용하잖아. 지하철이나 이런데. 그리고 회사 건물 진짜 내 발소리밖에 안 들리더라. 아무튼 나는 삼십팔 사이즈 샀거든? 백사십오, 백사십오 사이즈를 샀는데 백오십사도 됐을 것 같아. 발가락이 여기 엄지발가락이 약간 끝에 자꾸 부딪히는 느낌? 너무 밀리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들어서 한 사이즈 위로 사도 됐을 것 같아. 그리고 짠! 이거는 이수 거야. 이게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구하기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나중엔 좀 풀리더라, 물량이. 어, 지금은 모르겠어. 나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 이게 사이즈가 되게 애매해. 이수가 백사십이 딱 맞게 신거든? 그래서 이게 자라가 좀 크게 나올 것 같다는 그런, 어, 생각에 내가 백사십을 사서 왔는데 작은 거야. 그래서 백사십오를 시켰다? 근데 그것도 작은 거야. 그래서 백오십을 결국엔, 어, 픽했어. 왜냐면 여기가 좀 끈이, 끈이 짧아. 그래서 애기 발은 여기 안에 들어가야 돼. 뭔 말인지 알지? 털은 뺐다 꼈다 할 수 있어서 얘는 이제 겨, 여름에 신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얘는 이제 털이 약간 포인트. 어, 이 지비츠는 어, 내가 어디서 산지 깜빡했는데 네이버에서 그냥 곰돌이 지비츠 쳐가지고 구매를 했거든? 이렇게 달으니까 너무 귀엽더라고. 그래서 거기 사이트에서 있는 대로 내가 그냥 달아봤는데, 어, 이수가 근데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 내가 진짜 사이, 사이즈 때문에 한 세 번 반품하고 세 번 찾으러 가고 막 이랬는데, 내가 알리에서만 이수 옷을 사다 보니까 입고 있었는데 자라에 예쁜 옷들이 너무 많더라고. 특히 이제 이수만한 이제 걸어다니고 약간 어린이집에 입고 나가거나 뭐 나들이 갈 때 입을 만한 그런 요만한 애들부터 예쁜 게 너무 많은 거야. 그래서 눈이 돌아가더라. 만약에 친구들, 애기들 선물할 때 그럴 때 자라 옷 어, 딱 그 세트로 하면은 얼마 선물할 가격은 되거든. 그러니까 거기 가서 선물 같은 거 하면은 좋을 것 같아. 어. 그리고 다음은 가방. 가방도 하나 또 샀지 뭐야 내가. 어, 잠깐만 기다려봐. 짠! 너무 예쁘지? 내가 요즘에 요것만 든다 진짜. 명품 가방 다 필요 없는 것 같아. 이렇게 디자이너 백이 너무 이쁜 게 많은데 내가 왜 그동안 더 명품 백을 이렇게 샀는지 모르겠네. 얘는 아뜰리에 드 루멘이라는 브랜드고, 얘도 그냥 내가 인스타 하다가 어, 내가 좋아하는 분이 이거를 샀길래 그냥 나도 들어가서 이렇게 봤는데 너무 내 스타일인 거야. 당장 샀지 뭐. 이 가죽 봐봐. 너무 예쁘지? 컬러가 이 패턴 브라운하고 그냥 브라운 색상 이렇게 두 가지 있고, 근데 나는 그냥 처음부터 이 패턴 들어간 게 너무 멋스러워서 이거를 그냥 어, 마음에 쏙 들어서 샀거든. 그리고 소가죽이고 안에는 면이야. 안에는 그냥 면이라서, 근데 면이라서 살짝 불안하긴 해. 왜냐면 립스틱 이런 거 보관 잘 못하면은 파우치 안 넣고 그냥 넣다 보면은 요런 데 다 헉, 벌써 아씨 아니네, 깜짝이야. 이거 봐. 요렇게 안에가 면으로 되어 있어. 면 소재. 나도 물건이 없는 편은 아니거든? 이거 막 카메라도 넣고 다 들어가서 어, 일단 좋고, 그리고 요게 너무 세련인 게 요렇게 딱 출근할 때 요렇게 딱 매면 너무너무 예쁘고 뭔가 커리어 우먼이 된 느낌 진짜. 가방 하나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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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검정색 아니고 여러분 브라운이야, 브라운.
패턴 브라운. 그리고 보내주실 때 가죽 클리너도 같이 보내주시더라고. 그래서 그거랑 같이 관리를 잘 해주면 될 것 같고. 근데 사실 뭐 가, 가방 관리 잘 안 해, 나도. <laughs> 그냥 어, 구겨지지 않게만 그냥 놓고. 어, 얘는 진짜 요즘에 데일리로 들고 있어서 어디 넣어놓진 않거든. 근데 안 낼 때는 이제 더스트백에 넣어서 보관을 하면 되고. 요런 디테일 너무 멋있지. 요렇게 곡선인데 동전 지갑 마냥 너무 이런 거 너무 좋아. 요즘에 각진 거 많이 하잖아. 각진 가방. 근데 각진 가방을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솔직히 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하면은 안 사고 싶거든? <laughs> 나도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 하면서도 괜히 남들이 너무 많이 들면은 안 이뻐. 안 이뻐 보여. 내가 들면 더 안 이뻐 보여. 그래서 나는 좀 더 다른 디자인을 어, 찾겠다 막 이러다가 찾은 어, 가방이야. 예쁘지? 진짜 마음에 들어. 그래서 한 가지 더 지금 보고 있어. 루멘에서. 어, 얘도 더블유 컨셉에서 샀어. 그 할인하고 막 여러, 여러 가지 쿠폰 써가지고. 그리고 나 애엄마잖아. 애엄마니까 조금 애기 것도 또 신박한 아이템들 이런 거 좀 사는 것도 좀 보여주, <laughs> 보여줘야 될 것 같아서 요거 뭐 애기 엄마들이라면 다 알 거야. 이거 노시부라는 거거든? 노시부, 노시부? 일본 거야. 일본 거다 이거. 어떡하지? <laughs> 여튼 노시부 건데 이게 진짜 졸라 비싸. 이게 이십삼만 원인가? 이십사만 원인가 이십오만 원인가 막 그래. 이십 대 중반이야. 아, 근데 좋긴 좋더라. 이게 이걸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코를 뽑는 거야, 여러분. 나도 코감기 걸렸다고 했잖아. 아까 이걸로 하는데, 근데 솔직히 막 나는 엄청 시원하다 이런 거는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수보다 코가 많이 없어서 그런지 막 그런 거는 내가 했을 때 못 느끼는데, 내가 이수 코 빼줄 때 진짜 쾌감이 쩔어. 코가 누런 코가 그냥 여기에 막 보이거든?
와! 어유 잘했어.
이런 쾌감 느끼려면 어, 빨리 사 이거. 일단 비싸긴 한데 돈 쓰는 만큼 육아가 편해지더라. 그건 진짜 맞아. 진짜 진리고 어, 돈 써야 돼. <laughs> 그래야지 편해. 코감기로 너무 고생을 하고 있어서 요거를 딱 내가 잘 샀다. 시적절하게 잘 샀다 했던 제품이야. 얘는 한 개 사놓으면 둘째, 셋째까지 뽕 뺀다는 그런 제품이거든. 그러니까 그냥 여유 있을 때, 첫째 하나 있을 때 <laughs> 어, 구매를 하길 바래. 진짜 애 낳으면 돈 쓸 일이 천지삐까리야. 너무너무 많아. <laughs> 돈이 그냥 훅훅 나가.
애 하나 있을 때 사. <laughs> 어, 그리고 이거 오늘 올리브영 들러서 샀는데 얘는 어, 회사에서 같이 일하시는 분이 이거 좋다 그래가지고 추천하시더라고. 그래서 그냥 한번 사봤어. 뭐냐 이거 톤업 크림이야, 톤업 크림. 이거 되게 유명하다며? 나 몰라. <laughs> 말투 뭐야? 어, 나 몰랐어. 근데 이게 원 플러, 원 플러스 원 하는데 솔직히 양이 너무 많아서 원 플 원 괜히 욕심부린 것 같기도 하고. 이걸 어, 어느 순간에 발라야 되는 거야? 이거 선크림 다음에 발라도 되는 건가? 잘 모르겠어. 이거 아까 발라봤거든? 근데 뭔가 내 스타일은 아니고, 아니야. 약간 두껍게 느-, 발리고 약간 이거 바르고 화장하면은 밀릴 것 같은 느낌이거든? 지금 촬영할 게 컨텐츠가 되게 많긴 해. 워킹맘 메이크업, 워킹맘 머리하는 법 이런 것도 같이 찍어야 되는데 여유가 없다, 여유가. 심적 여유도 없고. 그치만 내가 이제 매번 이렇게, 어, 찡찡댈 수만은 없잖아. 할 건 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채널이 커지는 거 바라야지. 그치? 앞으로 더 부지런하게 여러 가지 컨텐츠 재밌는 거 찍어 볼 테니까, 어, 항상 이렇게 막 내가 약간 아, 고민이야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진짜 친구들 고민처럼, <laughs> 친구 고민처럼 들어주는 그런 구독자들도 있어, 나한테는. 그래서 너무 매번 그럴 때마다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그래. 편안하게 그냥, 어, 내 사는 거 지켜보고 응원하고 서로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어. 오랜만에 이렇게 내 속마음도 얘기하고 내 쇼핑한 것도 보여주고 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, 어, 생각보다 이, 이 영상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좀 지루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어, 나 좋아해주는 우리 구독자들은 다 볼 거라는 건 난 알지. <laughs> 끝까지 다 봐줘. 띠, 띠, 띄어놓게 하지 말고, 알았지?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줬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길 바랄게요. 새로 오신 분들 안녕!